저기 지호는 진짜 약간 패션 잡지에 나오는 그런 느낌이네.
어, 귀마개 어울리기 힘, 힘든데 저거.
귀마개 어울려? 나 지금 안, 보, 안 보여.
아, 나 괜찮아.
자, 기억하시겠지만 뭐 한 이, 삼 일 됐죠 지금 벌써.
예, 예.
첫날 당당하게 이긴 팀이고요.
예.
이 팀은 진 팀입니다. 그래서 아. 지금 벌칙을 수행하고 계신 중이고요.
네.
상해로 출발한 비행기를 타기 전까지 이 옷을 벗으시면 종 노릇으로부터 해방되실 수 있는데 종 노릇 전까지는 이긴 팀의 종입니다.
예. 종이에요.
아니 옷까지 이렇게.
그러니까 말 그대로 우리 그 어, 저희 여기 미션 통 있잖아요. 미션을 해결하셔야 옷을 하나씩 벗을 수 있고요. 사 대 사니까 딱 한 명씩 종을 저희가 정했거든요.
아니 이거 저희가 지금 말씀드렸는데.
아, 잠깐만요. 죄송한데 지금 그쪽은 종이니까.
종이 형은 원래 설리 종이잖아요.
아니요. 예. 어, 잘 아시네. 해서 설리가 오늘 부릴 아니요. 설리가 종으로 부릴 거고요. 그다음에 지금 개리가 지호 오랜만에 부릴 거고요.
아, 나 지금 또 불안하게 나 같이 청남방 입고 왔거든. 지금 미안해.
아, 너네 코비.
야, 뭐냐, 진짜.
전화하는 거 아니야?
나 진짜 청남방
진짜 소름 끼쳐 이제.
아니, 사겨, 진짜.
세 개니까.
한번 제가 뽑을게요.
와, 무조건 하나 벗어야겠다. 아, 너무 덥다.
석종씨 가실 거거든요.
예.
아이고.
아이고.
선착순 쥐포 사업이네요.
우리 우리 넷이 선착순이에요?
우리 넷이요?
아니, 공항에 쥐포가 어디 있어요?
야, 뭐해, 안 뛰고.
나 돈도 없어요.
아, 돈도 없는데.
아니, 그러니까 알아서, 예.
야, 너 진짜 너 그 털로 너 그거 안 벗고 싶어?
진짜 땀내기 너무 싫다, 지금.
아니, 쥐포를 어디서 팔아?
그러니까 땀내기 싫으니까 걸어서 오세요. 선착순이니까.
아, 지금 땀내기 너무 싫은데.
아니, 쥐포가 아,
여기 뭐 파는 데 없나요?
인천공항에서 쥐포를 찾을 줄이야, 내가.
언니 쥐포 있어요? 어, 쥐포는 없고 오징어밖에 없는데. 오징어. 죄송합니다.
여기 편의점 있나요? 저기요. 쥐포 있나요? 쥐포? 쥐포 있나요? 빨리 주세요. 빨리 빨리. 빨리 제발. 제발 제발. 아니 그냥 나! 나! 너라고 저쪽에 있어 저쪽에.
형 거슴돈 형이 뭐? 거슴돈 형이 청소해. 야!
석준 오빠 계산 안 했어요.
나 여기 오천 원. 어, 더워.
이거 일단 요거 하나
어, 이거.
아, 더워 죽겠네.
선생님.
오천 원 내고 제가 천 얼마를 거슬러 받지 않았습니다.
선생님.
지호다 그리고
오천 원 내고 거슬러를 안 받았어요.
아, 종국이는 왜 안 와요?
카라멜 마키아토. 어, 왜 이래? 저 왜 이래?
야, 송지효.
야, 또 친한 척 하지 마. 마음 약해지게 또. 아이.
목도리 하나 벗으세요, 목도리.
감사합니다.
예, 예, 목도리 하나 벗으세요.
광수야, 너 팬티 벗어.
어, 더워.
팬티를 왜 벗어요? 어, 콜라 하나만.
자,
선생님 좀 다녀오세요.
감사합니다. 오빠 목, 목도리.
설리 천사야, 천사. 천사. 야, 주인 잘 만나야 돼. 삶이. 아, 나 진짜 충성을 다해. 진짜 충성을 다해야 되겠어. 뭘 또 시키실 게.
너 아까 뭐 음료수 마시고
먹겠다며.
네. 반말로 해가지고. 반말로요?
반말로 해.
지금이 기회야.
이거는 게임이야. 야자 게임이기 때문에.
그럼 친구라고 생각하세요.
그러면 저
동생이라고 생각하세요.
야, 김종국.
김종국 그 거기까지만 해.
김종국.
네.
오렌지 주스 좀 사다 줄래?
네, 주인님.
오렌지 주스 좀
네, 알겠습니다. 오렌지 주스 어떤 걸로?
사다 줄래?
사다 줄래?
어떤 걸로 사다 드릴까요?
누나가 좀 먹고 싶거든. 괜찮아, 빨리 해.
누나 좀 먹고 싶어.
네, 알겠습니다. 어떤 걸로 사다 드릴까요?
얼른 가, 얼른 가.
캔으로 사다 드릴까요? 아니면은 뭐.
알아서 센스 있게 사와.
그건 센스로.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왜 자꾸 시켜?
뭘 내가 뭘 시켜?
아, 왜 자꾸 옆에서 왜 자꾸 대본 주냐고요?
혼자 얘기한 건데.
카메라 몇 개 또 간다.
아, 진짜. 야, 진짜 시원하겠다, 근데.
제가 강계리 먹을 거라고 특별히 맛있게.
지호야, 그럼 너 이거 외투 벗어.
이거
어, 오빠 고맙습니다.
안 먹어? 안 먹어? 에이, 그럼 버릴까?
야, 지호를, 야, 지호를 이렇게 네가, 야, 쥐락펴락 하는구나.
아, 예.
역시 이런 날이 올 줄 알았어.
아, 뭐야, 빨대 두 개야?
아, 그럼요. 자, 지호야, 오랜만에 너 한 입, 나 한 입 먹을까?
좋다, 좋다. 좋아, 좋아.
안 먹어? 안 먹는다고? 아, 이거 버려, 이거를? 아, 그럼 그러고 상에 가던가. 지호 한 입.
같이 먹어. 아유.
아, 이걸 삼 년 만에 해보네, 삼 년.
야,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
야, 이제는 근데 자연스럽다.
내가 또 빼빼로 게임 또 한 두 차례 했으니까.
어. 야, 너네도 이제 이런 거 자연스러워. 이건 아무것도 아니네.
자, 그럼 이거 외투 벗어.
우와, 진짜 잘해.